우선 자신부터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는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수한 원사입니다. 현재 여기 국회에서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틀 동안 6.25 전사자 유해발굴과 관련된 사진과 유품을 전시 중에 있습니다.
여기 있는 유품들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유품들입니까?
요거는 전체 이제 제가 전사자 유해발굴 하면서 전국 전투 현장에서 발굴된 유품이 되겠습니다. 유품 한 200여 점 정도 되고, 보시는 수통 같은 경우는 지금 기관총에 맞아서 이게 흔적입니다. 기관총이 이제 이렇게 이제 총알을 뚫고 나간 거죠.
기관총 맞은 거예요?
네.
적군에.
그렇죠. 이게 이제 아군 수통이기 때문에 아마 적군탄에 피탄된 걸로 보여집니다.
네. 어느 전선에서 나왔어요?
이 지역은 이제 경북 칠곡 지역인데, 경북 칠곡 다부동 지역인데, 이 다부동 지역은 1950년 7월 말부터 9월 초까지 55일 동안 치열하게 전투를 했던 지역입니다.
전국 7국.
이 낙동강 방어선 중에서 가장 치열하게 전투를 했던 지역, 전투 지역 중에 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전투 지역은 당시 훈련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투입된 학생들도 많이 있었다고 그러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지역은 국군 1사단이 전투를 한 지역인데, 55일 동안 한 지역에서 전투를 하다 보니까 훈련이 제대로 안 된 학생들, 특히 일반 우리 국군들이 많이 전사하고 부상당하고 하니까 대구에서 13살 먹은 어린 애들 300명을 모집을 해서 전투를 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네, 굉장히 안타까운 지역인데.
그래서 특히 유달리 우리 그 당시 젊은 학생들이 중고등학생들까지 희생이 많았던 곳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조국이 정말 풍전등화 같은 그런 상황에서 조국을 지키겠다고 나선 분들이 그분의 뜻을 잘 살펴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 그 유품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앞에 사진을 보시면 저희가 전국 전투 현장에서 발굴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1년에 500여 구를 저희가 발굴하고 있습니다. 이분들 치아를 보시면 치아가 굉장히 건강한 걸 알 수가 있는데, 이분들 전사 당시에 평균 나이가 18살에서 25살 어간, 굉장히 어린 나이에 국가를 위해서 숨져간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2000년도부터 이 발굴 사업을 해서 현재까지 10,000여 구를 발굴했고, 네, 10,000여 구.
10,000명을 발굴하셨어요.
네.
만여구.
네.
근데 그 본인들이 신원 파악이 됐나요?
신원 확인된 분들은 이제 불과 133명에 불과합니다. 네, 그리고 신원 확인율이 굉장히 낮은 이유가 뭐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분들에 대해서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단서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아,
네, 누가 누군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가족들이 DNA 검사를 해주셔야 이분들의 신원을 확인을 해서 현충원에 안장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60년, 69년이 지났기 때문에 벌써 두 세대가 건너뛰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유가족들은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알지만은 또 안 하시는 분들도 또 계십니다.
음.
유가족분들이 적극적으로 DNA 검사만 해주시면 이분들은 신원이 다 확인해서 국립묘지에 안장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유해 발굴이라든가 유품 발굴은 뭐 시한이 없는 거죠, 그냥.
네, 시간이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시간과의 지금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6.25 때 전사자가 16만 2천 명 정도 되는데 아직까지 수습 안 되고 전투현장에 남아 계신 분이 약 12만 3천여 분이 현재 전투현장에 그대로 남겨진 상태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분들을 찾기 위해서 1년에 연인원 10만 명을 투입해서 8개월 동안 발굴 작전을 하고 있습니다.
음. 특별히 뭐 당부하고 싶은 얘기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유가족 시료 채취가 아주 절실합니다. 예, 혹시 6.25 때 전사하셨는데 유해를 못 찾은 유가족이 계신다면 가까운 보건소에서 간단하게 면봉에 이렇게 침만 묻혀주시면 됩니다. 간단한 방법이니까 그 DNA 시료 채취를 꼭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유해 발굴단의 김수한 상사님이신가요?
원사입니다.
아, 원사님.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말씀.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 전진에 있는